샬롬 반갑습니다. 네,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시래기국입니다. 어제 음, 돼지고, 어, 소고기 서비스로 주신 소고기를 넣고 소고기 비계 같은 거를 넣고 음, 우려냈는 다시 육수물에 음, 시래기에 <laughs> 간, 조선간장으로 간하고 집간장으로 간하고 또 된장도 풀고 청국장 좀 들어간 된장을 넣고 또 고춧가루 넣어서 또 참기름 넣고 버무리다가 원래는 볶다가 해야 되는데 그 다시 육수 끓는 물에 넣고 끓였습니다. 마늘도 넣고 용우가 사온 이 마늘도 <laughs> 빻아서 넣고 또 대파도 넣고, 예, 대파도 이렇게 <laughs> 제가 장본 대파인데 다, 대파도 음, 시든 거 떼내고 넣었습니다. 다듬어서 넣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laughs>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이상하게 맛이 안 난다 싶었는데 어머님이 주신 빨간 고추가 있어서 김장할 때 갈아서 넣을래 하고 주신 건데 그때 못 넣고 냉동시켜 준 건데 빨간 고추를 넣으니까 매콤하게 맛이 나네요. 네, 시래기 된장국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용우가 마늘 향이 좀 안 난다고 했는데 그래도 빨리 먹고 다음에는 시장에서 마늘을 사야 되겠습니다. 약품 처리되는 마늘이라서 마늘 향은 좀 안 나지만 시장에서 앞으로 <laughs> 마늘 사야 되겠습니다. 네, 이게 끼워주신 그거 비계인데 <laughs> 예, 끼워주신 비계를 이렇게 넣고 맛있는 소고기 <laughs> 비계 된장찌개 끓였, 된장국 끓였습니다. 원래는 볶다가 간한 시래기를, 양념한 시래기를 볶다가 어, 다시 육수를 부으면 맛있다고 어머니께 배웠습니다. 근데 바쁜 관계로 <laughs> 그냥 끓는 물에 음, 이렇게 넣고 보글보글 끓이고 있습니다. 이제 맛있게 떠서 잘 먹을게요. 현호는 주려고 사과를 이렇게 씻었습니다. 아침에 사과는 금이라고 하는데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Angel Song 아침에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많이 추운 날씨인데 따뜻하게 입으시고 행복한 겨울 맞이하세요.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예, 된장찌, 시래기 된장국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 샬롬 감사합니다.